우리 벤 양이 지금 역주행으로 난리잖아요.
네네. 예, 네.
너무 큰 사랑을 받아서 그 누구보다 두 분이 또 뿌듯하실 것 같아요. 예. 일단 그 노래가 또 <laughs> 원래 바이브가 부르려던 노래였다면서요?
그래서 윤민수 씨가 굉장히 탐냈던 노래였는데 제가 작업을 제가 다 곡을 써놓고 자기가 뭐 부르면 안 되냐고 하고 어디를 잠깐 미국 가셨군요. 네, 미국 가신 동안에 제가 벤 양을 불러서 나는 윤민수가 이렇게 부르는 건 싫다. 벤, 네가 불러다오. 그래서 다 그냥 정리를 해놓고 윤민수 씨 왔을 때 들어봐 어때?
예.
벤이 낫지? <laughs> 그러고 나서 이제 발매가 됐던 게, 예, 열애중.
<laughs> 아, 예, 이견이 없었군요. 우리 벤 양이.
네네.
네. 어쨌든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스케치북에서도 함께 또 부르기도 했었고 굉장히 소중한 추억이 담긴 노래 열애 중인데 아, 어찌됐건 요번에 또 이제 두 분이 나왔을 때 또 우리 벤 양도 많이 응원을 해줬을 것 같아요.
네네. 네.
예.
크게 응원은 없었고요. 나는 지 띄우려고 그렇게 행사 가서 노래를 하고 공항 가서 하고 방송에서도 하고 했는데 오늘 연락도 없더라고요.
그러니까. 아이, 말도 안 돼.
진짜예요.
<laughs>
이런 거 좀 내보내주세요. 제가 좀 건방져진 것 같아요. 역주행하더니 얘가 조금 변했어요. 네.
지금 많이 바쁜가 보다.
안 바쁜 걸로 알고 있어요.
<laughs>
신용재는 연락 왔습니다. 네.
아, 우리 신용재 씨가.
원주는 왔고요. 네. 원주야 사랑한다.
예.
난 네가 제일 좋더라, 원주야.
이제 여기가 영상 편지를 하는 곳이 아니고요.
네.
<laughs> 예, 예.
아, 네.
저 일단 가을 타나봐라는 노래를.
네.